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주행TV의 신우쌤.
인주쌤입니다. 우! 이! <laughs> 신우쌤, 오늘은 왜 나왔죠?
오늘은 역주행 키트를 체험하러 나왔는데요. 오늘 해볼 체험은 바로 반달돌칼 만들기입니다.
반달돌칼이요? 반달돌칼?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게 뭐죠?
안 되겠네요. 우리 반달돌칼부터 먼저 알아보고 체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출발!
자, 이게 바로 반달돌칼인데요. 인주쌤, 왜 반달돌칼인지 아세요?
아, 그럼요. 모양만 봐도 알겠는데요? 반달 모양의 돌로 만든 칼이라서 반달돌칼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면 이 반달돌칼을 어느 시대에 사용했을까요?
아, 이 쌤이 저를 뭘로 보고 돌로 만들었으니까 바로 신석기 시대 아니었을까요?
돌로 만든 도구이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요. 바로 신석기 시대 다음 시대인 청동기 시대에 사용했답니다.
에? 청동기 시대는 청동으로 만든 도구만 사용해서 청동기 시대 아니었나요?
청동기 시대에 청동을 발견하고 도구로 만든 것은 맞는데요. 만들기도 어렵고 실제 생활에서 쓰기엔 적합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여전히 신석기 시대 때 사용했던 간석기를 실생활에서 사용했었던 거군요.
네, 맞아요. 돌을 갈아서 만든 간석기를 사용했답니다. 그러면 인주쌤, 이 반달돌칼을 어디에 사용했을까요?
사냥했을 때 쓰는 게 아니었을까요? 이렇게 주먹으로 탁 내리치는 그런.
반달돌칼은 바로 곡식을 수확할 때 사용하던 도구랍니다.
아, 맞다. 청동기 시대부터 벼농사가 시작됐다고 했죠. 벼농사에서 수확한 이삭들을 자를 때 사용했던 거군요.
네, 맞아요. 이렇게 손에다 고정시키고 벼의 이삭을 자를 때 사용하던 도구랍니다.
이제 반달돌칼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네요. 그러면 이제 직접 만들러 가볼까요?
슝!
짜잔!
짜잔! 먼저 키트부터 소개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갈아줄 반달돌칼이 있고요. 돌을 갈 때 필요한 숫돌이 있어요. 그리고 반달돌칼 구멍에 연결해서 손잡이로 사용할 끈이 있고요. 여러분들의 손을 보호해줄 장갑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울 활동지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더 준비해야 될 건 물과 물통인데요. 그냥 돌을 갈면 잘 안 걸리니까 이 물을 사용해서 갈아줄 거예요. 아, 그리고 그냥 하면 우리 엄마들한테 등짝 스매싱을 맞을 수도 있으니까 꼭 안 쓰는 수건이나 이러한 일회용 식세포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체험해보러 갈까요?
자, 이렇게 세팅이 되었는데요. 인주쌤, 준비됐나요?
네, 쌤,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의지를 보여주겠다는 마음으로 사행시 어떠세요?
사행시요?
자, 하나, 둘, 셋, 반!
반드시
오! 반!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둘!
돌아온 역주행 TV
<laughs> 과연 칼!
칼편집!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여러분들의 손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장갑을 껴야겠죠?
안 껴지는데요?
자, 이렇게 장갑까지 꼈으면은 먼저 물통에 물을 부어줄 거예요.
제가 한번 따라볼게요.
네, 이 물 같은 경우에는 돌이 어느 정도 잠길 만큼만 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부은 물통에 이 숫돌과 반달돌칼을 넣어줄 건데요. 이 넣어주는 이유는 물에 적셔서 조금 더 잘 갈리기 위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충분히 물에 적셔서.
네, 이렇게 충분히 물에 적신 다음에 이제 돌을 직접 갈아볼 거예요.
근데 쌤, 이 돌을 갈 때는 이쪽으로 갈아야 되나요? 이쪽으로 갈아야 되나요?
제가 숫돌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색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을 거예요. 좀 더 진한 회색이 있고 연한 회색이 있는데 이 진한 회색에 저희는 돌을 갈아줄 거고요. 연한 회색은 마지막에 부드럽게 다듬어 줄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쌤, 이 진한 부분을 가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갈아야 되죠?
네, 먼저 책상에 숫돌을 내려놓은 다음에 숫돌을 잡아줘요. 숫돌을 잡아주고 이 반달돌칼을 이렇게 세워서 갈아줄 겁니다.
쌤, 내기 할래요?
모내기?
아, <laughs> 누가 더 빨리 가나?
가나 초콜릿? <laughs>
쌤, 근데 이거 날카롭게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날카롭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숫돌의 연한 회색 부분을 이용해줍니다. 날을 세워서 똑같이 살살 갈아주면 됩니다.
짜잔, 완성!
반달돌칼을 합치면 달돌칼! 자, 이렇게 완성되었으면 끝이 아니고요. 마지막으로 할 단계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손이랑 반달돌칼에 뭐가 많이 묻어있죠? 휴지로 닦아줄게요.
짜잔! 이렇게 반달돌칼이 완성되었는데요. 인주쌤, 오늘 체험 수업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팔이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쌤. 옛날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갈아서 생활했을까요?
그러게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체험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안녕! 곡식을 발견했다. 우강 우강. 와우!
와! 진짜 갈아버렸잖아.